새벽에 집 뒤에 나오니까 이렇게 또 멋진 강이 흐르고 있네요. 이게 이제 울란바토르로 가는 철길 옆으로 이렇게 강이 흐르고 있어요. 울란바토르라는 그런 도시가 이렇게 또 이렇게 물이 흐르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. 아, 좋습니다. 사람들이 여기 차를 가지고 와서 텐트를 치고 나담 축제, 고향을 가지 않고, 우리나라도 그렇잖아요. 이렇게 유원지에 와서 지내는 것 같은데, 테를지라고 하는 유원지는 뭐 완전히 이제 초만원이고 이런 데가 많은 거죠. 이 강을 따라서 쭉 지금 사람들이 이렇게 차박하는 거예요. 차박. <laughs> 그렇죠? 차박을 하는 겁니다. 물소리 듣기 좋습니다. 저기 저 가로등이 있는 데가 이제 울란바토르로 가는 큰 도로예요. 이런 조그만 마을 단위를 솜이라고 그러는데, 솜. 저기는 저 산 밑에까지 그냥 다 지금 원래는 여기가 전부 다 그냥 뭐 초원이었죠. 근데 이제 울란바토르에서 이게 뭐죠? 이제 도시화가 되면서 이렇게 외곽으로 이렇게 사람들이 몰려오는 겁니다. 지금 저기는 아주 굉장히 큰 단위의 어떤 솜이 된 거죠. 면 단위, 면 단위죠. 면 단위. 흐르는 것이 이와 같아서 밤낮을 그치지 않는구나. <laughs> 참 맨날 물을 보면, 이렇게 흐르는 물을 보면 공자의 말이 생각나요. 그렇죠? 불사주야로다. 서자 여사부 불사주야. 저 보세요. 와, 저 개들 좀 봐. 엄청나요. 송아지만 해요. 오, <laughs> 두려우면 하지를 말고 일단 하면 두려워하지를 말지어다. 유명한 몽골 속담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오늘 하루도 멋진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. Thank you. Bye bye. 再见. 몽골 말로는 뭐라냐면 баяртай.